네, 이곳이 AIS 매장이고요. 직원이 막 유심도 갈아 끼워주고 막 설정도 다 해주거든요. 제가 AIS 통신사를 꼭 고집하는 이유가 있어요. 엄청 아껴, 아낀 거죠. 한 전 만 오천 원 정도 아낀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디너 여러분, 애나입니다. 오늘은, 어, 유심을 한번 같이 만들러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전 영상에 유심을 만드는 방법, 유, 어, 한 달 동안 유심을 만드는 방법을 전에 영상으로 만든 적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이제 AIS 태국, 아, 치앙마이에 뭐 여러 종류의 뭐 트루라든지 AIS 몇 개의 어떤 통신사가 있는데 저는 에이아이에스를 선호를 해요. 한번 만들러 가보시죠. 네, 이제는 마야몰에 가가지고 어, 삼 층에 있는 AIS 매장에서 유심을 가입을 할 예정이에요. 제가 뭐 여기를 계속 가는 이유는 그냥 위치상 숙소랑 가깝기도 하고 그냥 다른 곳 찾기 귀찮아서 그냥 여기로 가요. 네, 이곳이 AIS 매장이고요. 가자마자 하는 건 번호표를 뽑는 건데 직접 하지 마시고 옆에 직원한테 얘기하셔가지고 번호표 뽑으면 어떤 언어로 서비스를 받을 건지 얘기를 하시면 돼요. 매장이 상당히 크죠. 지금 매장 입구 근처에서 이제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이 보이죠. 여기가 매번 이렇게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막 되게 많이 기다리는 건 아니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게 저 책상에 가보면은 그 플랜에 대한 안내표가 있어요. 안내 종이가 있는데 저거를 좀 미리 검토를 해보시고 뭐 무제한으로 할지 아니면 용량 제한이 있는데 좀 빠른 걸로 할지 뭐 이런 거를 고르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어, 한 달에 무제한인데 사 엠비피에스 속도인 플랜을 했고, 이게 이 플랜을 구매하면 오백오십 바트거든요. 또 이 안에 와이파이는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슈퍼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마야몰 오 층에 있는 캠프에서 이 슈퍼 와이파이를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가지고 저는 항상 가입을 하는데 사 주에, 그러니까 한 달에 백 바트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전체 하면 육백오십 바트 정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막 뭘 따로 할 필요는 없어요. 플랜만, 플랜만 좀 잘 정해두고 only 뭐 인터넷만 할 것인지 전화도 포함을 할 것인지 직원한테 얘기를 하면 직원이 막 유심도 다 깔아, 갈아 끼워주고 막 설정도 다 해주거든요. 그것만 이제 진행을 하시고 뭐 기본 유심을 사서 슈퍼 와이파이를 선택할 건지 안 할 건지만 결정을 하시면 돼요. 제가 에이아이에스를 고집하는 이유도 이 슈퍼 와이파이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돈을 좀 정리를 해보면 유심비가 아마도 오십 바트 정도 할 거고, 이건 정확하지 않아요.
그리고 한 달에 삼십 일 플랜이 여러 가지인데 저 같은 경우는 오백오십 바트짜리 속도 사 엠비피에스인데 무제한 용량이고 십팔 정도의 크레딧이 제공이 되는, 그러니까 이 크레딧으로 전화 같은 걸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어, 백 바트 정도를 추가를 해가지고, 어, 슈퍼 와이파이를 가입을 합니다. 그래서 캠프에 가가지고 일을 하죠. 어, 근데 이번 이천십구 년에는 십구 년 제가 지금 일월인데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오백오십 바트짜리를 백오십 바트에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유심 포함된 가격으로. 그러니까 육백 바트로 구매해야 될 걸 백오십 바트로 구매가 되는 거니까 엄청 저렴한 거죠. 어, 혹시 모르니까 이게 뭐 따로 이렇게 플랜이 걸려있고 그렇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어, 삼십 일짜리 뭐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냐라고 물어보시면 때에 따라서 할인을 받으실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가입이 끝나고 나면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막 따라오라고 해요. 돈 주고. 이게 뭔가 싶은데 이게 지금 매장 밖에 보면은 이 기계가 있어요. 이게 충전하는 기계인데 돈을 넣어서 내가 어떤 플랜을 이제 넣었는지에 따라 이제 돈을 넣어놓고 이제 인터넷을 쓸 수가 있는데, 이거 모르시면 그냥 직원한테 물어보시고 얘기를 하시면 도와줘요. 그래서 저도 제가 뭐 딱히 하는 건 없거든요. 이렇게 유심을 구매를 했습니다.
어때요? 크게 어렵지 않죠? 이게 사전에 사실 준비만 좀 잘 해가면 의사소통이 잘 안 돼도 가입하는데 큰 문제는 없고, 어, 온라인상에서 미리 공유된 어떤 플랜 정보를 좀 미리 보고 오시면 가서 그냥 이 플랜으로 가입을 할 거다라고 신청을 하면 돼요. 제가 ais 통신사를 꼭 그 고집하는 이유가 있어요. 다른 통신사에서 저렴한 상품이 나올 때도 에이아이에스를 꼭 쓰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일을 하면서 이제 여행을 하고 있는 디지털 노마드이기 때문이죠. 근데 뭐 그거랑 뭐, 뭐 통신사랑 무슨 상관이냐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치앙마이에 있을 때 베이스 캠프로 사용하는 곳이 두 곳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캠프예요. 근데 캠프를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캠프에서 이제 뭐 음료수라든지 뭐 음식을 사 먹으면 그 두 시간짜리 와이파이 무료 이용권을 줘요. 근데 그 이용권이 어, 빠르지도 않고 어쨌든 두 시간 제한이 있잖아요. 그 이상으로 뭔가를 할 수가 없는. 근데 거기가, 어, ais 슈퍼 와이파이가 제공이 되는 공간이에요. 근데 제가 뭐 여러 군데 어떤 슈퍼 와이파이를 써본 적이 있지만 실제로 캠프에서 가장 빨랐어요. 거의 백 메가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영상 작업을 업로드, 다운로드 하는 분이라면 캠프에서 이제 작업하는 일들이 많을 텐데, 그러해서 이제 저는 에이아이에스를 가입을 하는 거죠. 근데 뭐 나는 딱히 뭐 캠프에서 일할 것도 아니고 어, 빠른 속도도 필요로 하는 게 아니다. 나는 캠프 말고 뭐 다른 카페들을 이용할 거다라고 하면 꼭 에이아이에스를 고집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뭐 다른 통신사도 사전에 이제 검색을 해보면 그 통신사 유심 플랜이 나와 있으니까 의사소통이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 차라리 미리 좀 플랜을 보고 가시는 게 좋고, 그 플랜이 가끔 바뀌기도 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최신 정보로 좀 수집을 하는 게 좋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오백오십 바트짜리 플랜을 썼는데 이게 한 달을 쓸 수가 있고 사 엠비피에스 속도로 계속 유지를 하면서 쓸 수가 있고, 근데 이것도 지금 쓰다 보니까 용량 제한이 있는 것 같긴 해요. 확실하지는 않지만. 어, 저기 뭐야, 새가, 새가 왔어. 뭔지. 어, 저기 새, 새 여기, 여기, 여기 보여요? 여기 새, 새. <laughs> 새가 왔네. 아, 근데 이번에 제가 되게 운이 좋았던 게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이 프로모션이 되게 좋은 게 총 육백오십 밧인데 이거를 프로모션 받아가지고 이백오십 밧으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 뭐 나중에 오시는 분들 시기에 프로모션을 진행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프로모션을 진행을 해도 직원이 알려주지를 않아요. 특히나 관광객처럼 보이면 더 그러겠죠. 그래서 차라리 프로모션이 진행이 됐냐고, 어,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뭐 이렇게 영어 안 돼도 프로모션? 뭐 이렇게 물어봐도 그쪽에서 그냥 대충 알아듣고 알려주거든요. 근데 없으면은 없다라 뭐 no라고 하겠죠. no have라고 하겠죠. 꼭 내가 적극적으로 프로모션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라는 거. 엄청 아껴, 아낀 거죠. 한 전 만 오천 원 정도 아낀 거거든요. 그래서 유심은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앞으로 한, 치앙마이에서 한 달 살기 할 때 더 많은 정보와 노하우들을 공유받고자 한다면 구독과 구독 알림을 설정해 주시면 알림을 설정해 주세요. 꼭.